안녕하세요. 자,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날일자. 이때는 뭐 입구자로 한번 받고 갈까요? 요새 입구자가 다시 좀 유행하는 편이죠. 정석이 역행하는 느낌이야. 자, 이렇게까지 벌려갔는데 이거는 이제 고바야시류 포석 비슷하지만 요게 한 칸 좁게 되어 있는 게 원래 고바야시류 포석이라는 거죠. 음, 지금 뭐 여기를 들어갈 필요도 없고 그냥 평소대로 두시면 될 것 같아. 이런 형태가 나오면 어, 눈목자, 날일자 한 칸 요 정도로. 자, 저는 한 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눈목자는 이제 옛날 버전인데 좀 식상하잖아요. 그냥 한 칸으로 <clears throat> 붙였다. 자, 일단 뭐 천천히 가겠습니다. 막고 있고 세 칸 벌려서 자, 두 칸을 왔는데 이거는 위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간격이, 예, 간격보다는 좀 눌리는 느낌이거든 이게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차라리 이거는 위로 올려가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요런 데 백도로 오면 맛이 좀 있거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붙이고 뭐 끊어간다든가 여길 붙이고 끊는다든가. 차라리 이걸로 날일자를 높이는 게 집을 지었을 때 훨씬 집이 크죠. 어차피 여기 가도 침투는 물론 있지만 두터움을 견제하는 차원에서 날일자를 간다. 그렇게 보는 거죠. 자, 밀고 가겠습니다. 날일자 가고 뭐 이런 데 들어올 수도 있죠. 이렇게 들어오면 그냥 위에서 막아서 넘겨줍니다. 여기까지 늘고 안 받아도 되지만 음, 받아놓는 게 나름대로 두텁습니다. 음, 이걸 안 받으면 이제 그럼 왜 무슨 수가 있느냐? 이건 그냥 단순하게 나와서 여기 끊고 단수 칠 때 여길 또 치고 이으면 뭐 이런 데 또 활용을 또 하는 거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그래서 그냥 받아놓는 게 두터운 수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뭐 백 퍼센트 반대라는 건 아니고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일단 큰 자리 갑니다.
하나, 둘,
흑의 다음 한 수는 거길 날일자를 본다. 자, 일단 하나만 밀고 손을 빼겠습니다. 지금 여기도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.
이걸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게 이제 들여다보는 게 선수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들여다보고 뭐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오면 이게 약간 견제되는 느낌이거든. 그래서 여길 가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붙이는 수 노릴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거 들여다보는 것도 방비도 좀 하고, 지금 들여다보면 그냥 쉬웠을 때 이게 못 살 것 같아. 자, 막았으니까 젖혀 있고 살고요. <clears throat> 이걸 막아줬으니까, 아, 여기를 지켜갑니까? 굉장히 작은 자리네요. 어, 이거는 확실히 좀 문제가 좀 있다, 이런 수는. 문제가 많습니다.
하나, 둘, 셋,
자, 지금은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짚어서 지어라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그냥 지어주고 어차피 여기 맛이 있거든. 이 맛이 원래 있으니까 그냥 눌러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를 바로 또 붙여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만 해두고 그냥 좌변 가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근데 또 수를 보면 못 참죠. 요걸 붙이기, 붙이는 수를 두기 위해서 여기를 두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그리고 뭐 자체로 굉장히 좋았던 말이고. 자, 여기 젖혀가는 뒷맛도 좀 있고, 아, 이렇게 봤습니까? 이야, 그 기분 무지하게 나쁠 것 같은데. 그럼 이때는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음, 좋아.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넘겨줄게요. 이걸로 여기를 젖히면 차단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제가 그냥 두는 이유는 그냥 치받고 맞기만 해도 백이 너무 잘 됐죠. 이거 어떡할 거야, 이 세력. 흑이 지금 여기서 한 열다섯 집 지는 와중에 저는 뭐 이 세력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으니까 굳이 여길 차단 안 한다는 뜻이죠. 자, 이렇게 하고 또 좌변 와서 이런 거 뭐 대응 안 해줘도 돼요. 이런 것도 엄연히 보면은 실수니까. 왜냐하면 좌변으로 와야지. 여기 왜 중앙 때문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<clears throat> 그래도 이걸로는 여기 오는 게 좋은 쪽 부분으로. 자, 거기 그거는 좋은 수죠. 당연히 큰 자리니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좋은 수에 대해서 기준은 그냥 큰 자리면 좋은 수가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지금 붙여가 볼까요? 잘 안 두는 수인데 제가 이렇게 놓고 <clears throat> 좌, 좌변을 좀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겠다는 뜻입니다. 밀면 젖히고, 젖히면 또 젖히고.
칠 때 요걸 한번 톡 끊어서 빠진 것까지 교환하고 이걸 또 젖혀갑니다. 또 밀어. 다음에 이거 맞을 수 있나요? 이거 맞으면은 못 견딜 것 같은데.
하나,
음, 거길 놨다. 여기서는 뭐 바로 그냥 젖혀도 되고 하나 끊고, 근데 끊는 게 뭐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네요.
하나, 둘,
자, 그냥 젖혀가겠습니다. 그리고 끊고 단수에 단수에 이으면 흑이 견딜 수가 없어요. 그럼 또 치받아서 받아야 되는데, 그때 저도 호구 쳐서 깔끔하게 지켜두면, 자, 누구 집이 더 커졌습니까? 이거냐 이거냐인데 이게 훨씬 크죠. 이런 것도 젖히면 그냥 다 끊어버립니다. 이 두터움은 써야죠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그래서 이제 한 칸을 띈 건데, 이제는 이런 식으로 그냥 받아두면 좌변집이 진짜 엄청나잖아 이게. 이거 하나로 흑집 모든 것을 다 당해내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,
이거 하나밖에 없군요, 제가 집이. 자, 여기를 왔다. 음, 마지막 승부수가 아닐까 싶은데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늘로 막아야 될까? 여길 막고 빠지겠습니다. 이건, 이건 못 살지, 아무리 그래도.
하나, 둘, 셋,
이건 뭐 끊고 가야죠. 비빔밥 작전이 아무 때나 되는 건 아니죠. <clears throat> 뭔가 근처에 제가 약한 부분이 좀 있어야지 약간 이런 비빔밥 작전도 되는 건데, 지금 아무리 비벼봐야 제가 뭐 약한 데가 있습니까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그나마 여기 부분이 약간 엷어 보이는 느낌만 드는 거지 실제로는 두터워요.
두 번 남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이건 뭐 그냥 꽉 이어두겠습니다. 오히려 백이 더 두터워졌죠. 세력에서는 지금 어서와 하고 있고, 이놈들은 갈 데가 없고, 여기도 어서와 하고 있죠. 자, 이제 막 대도 않는 수 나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이거 그냥 뭐 막기만 해도 뭐 어떡할 거야 여기서. 오히려 더 두터워지고 있어 지금. 또 이거 끊으면은 단수 치면 느는 것까지 또 선수죠. 자, 그냥 호구 쳐서 지켜갑니다. 굳이 뭐 변수를 주지 않겠다는 뜻이죠. 당연히 집으로는 좌악이 이런 게 훨씬 크지만 지금은 충분하거든요. 이렇게 놔도. 이러고 그냥 형세 판단 한 번만 눌러볼게요. 뭐야 이거. 이게 안 좋은 걸로 나오는데도 백이 반집이 유리해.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죽이 되든 밥이 되든 중앙을 지금 움직여서 막 이런 거 치고 막 붙여서 뭘 막 자꾸 해봐야 돼. 안 그러면은 어차피 졌어.
마지막입니다.
그러니까 뭐 그렇지 막 이런 거 막 해봐야 된다니까. 앉아서 지는 것보다는 그냥 뭐라도 해보고 지라 이거죠. 자, 맞고 끊습니까? 단수 치고 막습니다. 밀어야 되나? 미는 게 더, 에이 그냥 맞고 가겠습니다. 자, 이때 여기를 막으면 치면 여기를 돌려치면서 회돌이 죽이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것도 정수는 아니죠. <clears throat> 자, 손을 빼도 저것은 음, 손을 빼도 잡히는 형태는 아니니까 패 정도 날 것 같습니다. 자, 굳이 저거를 제가 지금 안 두는 이유는 음, 이거를
하나, 둘, 셋, 넷.
코 이득을 다 본 다음에 놓는다는 뜻이죠. 안 놔도 되고, 그리고
하나, 둘, 셋.
음, 이렇게 하고 여기를 또 오는 거죠. 좌기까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하, 상대분이 여기서 시간패를 하셨는데 차이가 지금 육십 집이나 차이가 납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못 견디고 그냥 시간패 한 것 같고요. 자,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이 두 칸 찐수는 이게 더 좋았던 것 같고요. 어차피 침투는 있는데 얘네를 좀 견제하는 차원에서도 이게 더 나은 것 같고, 모양상도 얘가 더 낫습니다. 이거는 집이야 다 지었는데 실전에 보셨다시피 이런 거 오면 또 찝찝해요. 그렇다고 여기서 이런 것도 둔다. 이거는 워낙 또 악수교환들이라 흑이 기존의 집을 지키려고 하지만 백은 없던 세력도 만들어지는 형태죠. 그래서 지금은 이거보다 여기가 더 좋았던 것 같고, 자, 그리고 침투했을 때 여기 늘었을 때 이거 받은 거 안 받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뭐 안 받고 다른 데 갈 수 있어요, 이런 거. 근데 이게 이제 여길 나가서 끄는 다음에 여길 또 치고 여기까지 또 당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눌리는 게 기분 나쁜 거야. 그리고 여기서 이걸 이으면 이제는 여길 치고 뭐 입구자 선수, 받는 거 선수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그냥 활용당하는 게 싫어서 받아두는 겁니다. 근데 뭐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큰 자리. 날일자도 뭐 좋은 자리는 맞는데 <clears throat> 이걸로는 자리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아니면 이거 오면 여기 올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는 차라리 여기를 하나 둔 다음에 이런 거 가는 게, 이거 하면 어차피 저도 여기 옵니다. 약간 맛보기성이죠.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거 도망가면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. 네. 그래서 얘가 더 이상한 것 같아. 얘가 참 여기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하다못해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이렇게 하고 뭐 똑같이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하면, 자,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. 여기서 이거 들여다봅니다. 고 입구자와 여기서는 뭔가 이게 이거 맞으면 그냥 좀 답답해 보이잖아요.
대국 신청이 왔습니다.
여기 돌이 좀 응원군이 많으니까. 뭐 죽을 돌은 아니지만. 그리고 마, 그리고 받아주면 그만 갔다 예를 들어. 그럼 이제 딱 왔을 때 이게 여기 있는 것보단 여기 있는 게 그래도 모양상으로도 훨씬 낫겠죠. 그래서 이게 두 칸이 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.
그리고 여기 지킨 수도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거의 패착이나 다름없는 수입니다. 요런 거 지키는 거는 이 몇 집, 이거 고작 요거 지키려고 여기 둔 건데 지금 큰 자리 얼마나 많습니까? 좌상귀, 좌변, 뭐 좌기, 널리고 널린 게 큰 자리인데 이런 한가한 수를 둔다는 것은 이건 좀 제가 약간 좀 과대 포장을 시키는 거지만 진짜 그냥 패착이나 다름없어요, 이런 거. 아니 이거 붙여봐야 뭐 몇 집 깨진다고 이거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면 되지. 이건 저단진에서 참 많이 나오는 실수입니다. 정말 이거는 패착이나 다름없는 수예요. 이런 거는 끝내기 단계도 아니니까. 자, 이때 그리고 제가 여기를 젖히면 이제 뭐 여기를 치면은 요렇게 나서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할 수 있는데 안 한 이유는 역시 마찬가지, 이게 보면은 깬 게 지금 요만큼 깼어요. 백이 요만큼 깬 건데 차라리 이거 두고 치받은 다음에 막는 게, 어차피 여기는 이게 다 선수야. 제가 안 깨고 더 이득 본 거잖아 이거는. 그러니까 몇 집 안 깨겠다 이거지. 저는 이걸 놓고 놔서 굳이 요만큼 안 깨고 이걸 만들겠다. 이게 훨씬 더 좋은 그림이죠. 얘도 이상하고 일단 좌변이 먼저죠. 여기는 그래도 중앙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여기는 변이잖아. 중앙보단 변이 집 짓기가 쉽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흑도 이게 아니라 중앙 변 쪽으로 왔어야지. 그래서 결국에는 음, 뭐 이것도 이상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, 이거는 뭐 별로 할 건 없어 보입니다. 이 판은 흑의 문제의 수는 일단 가장 최악은 얘예요. 우상귀 여기 지킨 수 가장 최악의 응수고, 그리고는 뭐 음, 이거하고 그냥 여기 지킨 수 정도. 단 두 수지만 바둑이 나빠지는 데 있어서 딱 한 수만 잘못 놔도 나빠지는 게 바둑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거의 마지막 초, 그 초반에서 중반 넘어가기 전 나온 패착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그럼 삼 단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